재밌어 보여요. 재밌어 보여. 마크 저렇게 보니까. 마크요? 근데 나 옛날에 말했잖아. 나 아프리카 시절에 마크 클랜에 들어갔어. 내가 이제 방송이 어떻게 하면 더 잘 될까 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가 그때 대세였거든. 막 양띵님, 뭐 악어님 이래갖고 이제 혼자서 마크를 해봤는데 아, 개 노잼인 거야. 그래서 아니 그러면서 사람들이 집을 지으래. 그래서 혼자서 집을 지었지. 근데 집이 정말 일도 안 예쁜 거예요. 뭐 어떻게 지었냐면 내가 집을 하나 지었거든? 집을 지었는데 일단 지붕이 없어. 그래서 아, 이거 혼자서는 안 되겠다. 그래갖고 이제 마크 클랜에 들어갔어요. 클랜원들끼리 같이 이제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졌어. 방송 말고 그냥 스카이프로. 그때 스카이프가 대세였거든요. 어, 자기소개 뭐 부탁해요. 이러면서 이제 자기소개를 하는데 어, 안녕하세요 새봄님, 저는 뭐 스무 살이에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에? 스, 스무 살이요? 아, 스무 살이시구나. 이랬는데 이제 저는 여기 클랜장이고요. 뭐 스물세 살입니다. 이런 거여서 스물셋이요? 아, 스물세 살이 클랜장이구나. <laughs> 이제 이랬는데 마지막으로 어, 안녕하세요. 저 막내 열여섯 살. 열여섯 살이라는 거야. 네? 열여섯 살이요? 마크를 이제 하러 간 거야. 마크를 하러 갔어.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준비해 온 거야. 팀을 나눠가지고 먼저 얼음왕성에 있는 뭐를 뭘 가져오는 그런 컨텐츠였던 것 같아. 그래서 오, 너무 재밌다. 그래서 아, 이게 차라리 낫다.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해야겠다 이랬는데 다음 주가 됐어. 근데 아무 소식이 없는 거야. 스카이프에다가 이제 어, 혹시 저희 뭐 이번 주에 컨텐츠 없나요? 이랬더니 어, 이번 주는 없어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음, 없구나 이러고 이제 말았지. 그러다가 한 그러고 한 삼 주가 지났나? 저희 혹시 안 하나요? 이러니까 갑자기 클랜 해체됐대. <laughs> 클랜이 해체됐대. 어, 그래서 에? 그러니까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클랜장님이 저 군대 갑니다 이러고 군대 가셨어. <laughs> 저 군대 갑니다. 넘어가겠다냥. 나 초등학교, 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때 이제 그 다음에 나 일랜시아 할 때 일랜시아 애인도 있었어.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이 두 번째 탭에 가면은 뭐 여기는 애인이고 그다음 여기는 부모님, 그다음 뭐 여기 자식 칸이 있어. 자식을 몇 명 둘 수 있고 나랑 되게 친하게 지내던 남자애가 하나 있었어. 나랑 동갑이었어. 그때 이제 걔가 갑자기 조심스럽게 어느 날 그러는 거야. 우리 저기 일랜시아 애인장에 <laughs> 우리 같이 이름 넣을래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좋아 이러면서 이제 넣었지. 그래서 걔랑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걔가 나보다 한 살인가 어린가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? 이게 진짜 게임 안에 빠지면은 그런 게 있나 봐. 내가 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다 퍼다 줬어 맨날. 뭐 이렇게 내, 내가 모험가였거든? 맨날 낚시를 해. 낚시를 해갖고 돈을 벌면은 어, 얘한테 맨날 갖다 주고 이러는 거야. 아, 호구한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역할이 내가 얘가 내 아들이라고 생각하니까 어, 어미새처럼 뭔가를 이렇게 물어다 주게 되더라고요 계속. 그러면서 막 뭔가 이렇게 갖다 주고 막 아, 기억하고 싶어. 기억이 안 나. 그 남자애가 되게 괜찮은 애였는데. 되게 조심스럽고 되게 매너도 좋았고 되게 괜찮은 애였어. 그리고 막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막 나를 일랜시아에서 되게 예쁜 장소를 데려가 주는 거야. 거기 안에서 되게 뭔가 순수하지 않아요? 자기가 어느 예쁜 장소를 알아냈다고 거기 같이 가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좋아 좋아 이러면서 같이 이제 가가지고 거기에서 이렇게 스크린샷 찍고 그 다음에 그 스크린샷 앞에다가 도트 게임이잖아 일랜시아가. 그럼 이제 걔랑 나랑 이렇게 캐릭터 이렇게 서 이렇게 서 있잖아요. 걔가 미리 준비를 해놓는 거야. 여기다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다가 요리를 깔아놓는 거야. 어 뭐야 이거 되게 이쁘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 다음에 막 아 이 남자애가 나한테 진짜 잘해줬어. 일랜시아의 새로운 무슨 수영 모자 같은 아이템이 나왔었거든요. 그게 되게 갖기가 어려운 그런 거였어. 왜냐면은 그 수영 모자가 마, 유저가 만들어야 되는 건데 되게 고수여야지만 만들 수 있어서 이, 이거를 수영 모자를 자기 거랑 내 거랑 똑같은 색깔로다가, 근데 이제 그게 수영 모자에도 색깔이 있어요. 기본 실패했을 때 나오는 똥 색깔이 있어 약간. 근데 얘가 그러는 거야. 자기가 돈이 좀 모자라서 똥색밖에 못 사왔다는 거야. 이거라도 그래도 우리 똑같이 색깔이 이거 같이 쓰고 다니자 이러는 거야. 그때는 뭔가 어 아니야 난 상관없어 괜찮아 막 이랬는데 나중에 딱 스치는 거야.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어 되게 괜찮은 애였구나. <laughs> 정말 고마워요. 걔는 이제 나중에 슬슬 접더라고. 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일랜시아를 했거든요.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완전 싹고인물이었죠. 저 랭커에 있었죠, 랭커에. 그 그냥 오래 하면은 그 어빌리티가 높아가지고. 그래서 이제 나도 나중에 왜 접었냐면 와우 때문에 접은 게 아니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 실친이랑 같이 피씨방에 갔어. 새로운 게임이 하나 나왔다는 거야. 열혈강호가 나왔다는 거야. 그래서 열혈강호를 했어요. 열혈강호를 친구랑 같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랜시아를 접게 되더라고. 그래서 접고 그 다음에 이제